자, 지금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어서 영상을 다시 찍게 됐어요. 자, 일단 설명을 해봅시다. 물리 두 번째 영상입니다. 네오디뮴 자석에 자화되어 있지 않은 물체를 올려놓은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그림 나는 솔레노이드 위에 가의 물체를 천장에 매달아 놓고 흔들었을 때 검류계의 전류가 흐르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때 물체는 어떤 자성을 갖는가? 또한 솔레노이드는 어떤 전류를 흐르는 또한 솔레노이드 전류가 흐르는 이유를 함께 작성하시오 라고 나오는데요. 일단 우리가 알고 가야 될 거는 문제에서 일단 준 거는 자성을 물어봤어요. 일단 솔레노이드 전류가 흐르려면은 자기장이 변화해야 되고, 자기장을 변화시키려면은 자기장을 만드는 물체가 있어야죠. 근데 자기장을 만드는 물체, 즉 자화된 물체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배운 강자성체, 상자성체, 반자성체 중에서 자화를 시키고 떼어놨을 때 다시 계속해서 자화되어 있는 물체는 강자성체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물체가 강자성체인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건 어떤 자성을 가지고 있는지 물어봤잖아요. 요 물체는 강자성체가 맞지만 자성은 강자성이에요. 강자성을 가진 물질이라서 강자성체고요. 그래서 물체의 자성은 강자성이라고 적어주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솔레노이드의 전류가 흐르는 이유는 간단하게 적어드리면은 자화된 물체가 이동을 하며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선속의 변화를 주기 때문에 패러데이의 법칙에 따라, 패러데이 법칙이라 적으셔도 되고 패러데이의 법칙으로 적으셔도 돼요. 따라 전류가 흐르게 된다. 큰 틀은 요 정도로 적으시면 되는데, 네, 따라 적지만 마세요, 최대한. 큰 틀은 거의 요걸로 약간의 살 같은 걸 첨가하셔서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것만 보면 딱히 문제는 없어요. 예. 네, 두 번째 영상 끝났어요.